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7월 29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정말 덥죠? 많이 덥습니다. 옛날에 제가 사우디에 한 2년 있을 적에 그때만큼 아주 느껴집니다. 아주 덥습니다. 여러분들 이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주 열나는 10시에 열이 나서 열나는 방송을 해갔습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 문통, 뭐 난 찍지도 않았지만요. 이 대통령 임기도 이제 얼마 남지도 않았죠. 근데 이 열나는 걸 보고 말이죠. 참을 수가 있어야죠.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그 양산 거기에 그 평산 그 마을에 사저 집을 고친다고 그렇게 하고 그래서 퇴임에 오지 말라고 그 지역 주민들이 프랑카드를 전에 쫙 붙인 거 보였죠? 한 25개를 다 도로가에다 붙였어요. 경찰들이 또 뛰고 뛰고 난리가 나고 그랬었어요. 그랬는데 퇴임에 거기 가기 위해서 그 사저를 만들기 위해서 주택이든가 그 부지 매입비로다가 지난번에 벌써 이미 14억 7천만 원이 그 부지 매입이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농사도 안 지으면서 농지도 사가지고 뭐 아스팔트 도로 만드는데 도로 위에다 뭐 농사 짓느냐고 막 그렇게 말들이 우리 보도가 많이 나왔었죠. 그래서 그때 14억 7천만 원으로 샀는데 또 이제 경호동, 경호원들 그 이제 그 숙소, 경호원들 경호실 지는데 경호동 그 짓기 위해서 부지 매입비로다가 22억의 예산을 세웠어요. 22억. 그리고 경호동 건축을 짓는데 39억 8,900만 원의 예산을 수립해놔서 세워놨습니다, 지금. 그런데 그것까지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오늘 제가 열나는 게 뭐냐면요. 경호원을 증원을 65명을 헌터한다는 거예요. 65명. 전임 그 대통령 때에 그 경호원, 그 경호, 그 다음에 방호 이렇게 해가지고 대개 그 부부 대통령이 사는 경우엔 25명을 경호 인력으로 이렇게 주는 것이 전에 이제 전직 대통령들이 했던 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같이 여자 혼자 있는 사람은 경호원 20명이고, 그 경호 인력은 대개 10년으로 되어 있는데 본인들이 원하면 5년을 더 연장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전두환 대통령은 뭐 경호 인력 다 철수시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여튼 그런데 25명이 있는데 65명을 더 늘린다. 경호, 방호해서 더 늘린다. 왜요? 문통 겁납니까? 그렇게 죄를 많이 졌어요? 아니, 25명 되면 25명만 경호하면 되지. 또 65명을 더 늘려? 아니, 도대체 국가를 위해서, 국가 발전을 위해서 뭘 했습니까? 예? 원자력 탈원전 한다 해서 원자력 한전의 적자가 수조 원씩 나게 만들고, 이 뜨거운 날에 전기 절전을 하고, 지난번에 김포 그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 650세대 있는 데는 전기가 9시간이나 나가가지고 난리가 나고, 자동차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애들하고 밤을 거서 지샜다는 그런 얘기 못 들었습니까? 양심이 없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에요. 인간이 아니라고. 동물하고 사람은 다른 게 뭔데? 양심이 있는 거야, 양심. 반성을 할 줄 아는 게 인간인 거요. 예? 아니, 국가에서 한 게 뭐 있어? 아니, 기재부에서 5조의 예산을 백신 구호라고 5조 예산이 지급됐다는데 그 5조 지금 어디가 있는 거예요? 아, 모더나 뭐 2천만 명분 들어온다고 해놓고 거기서 못 주겠다고 한다는데, 아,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그게? 예? 그 돈이 어디로 갔냐고, 어디로. 예? 아, 땅속으로 해서 어디로 들어갔나? 어제 지금 보관하고 있나? 어떻게 된 거예요? 왜 투명하게 얘기를 안 해? 그 대통령이 안 오면 질병관리법, 질본 본부장 정은경 씨, 뭐 저 직급 올려주니까 뭐 다요? 뭐 하는 거예요? 왜 투명하게 얘기하잖아? 아니, 대통령이 이렇게 해놓고 이제 그 9개월 정도 남았는데, 어? 아니, 경호 인력 늘려서 자기 신변 보호한다, 그런 얘기예요? 아, 맞을 일 있으면 맞고 영창 갈 일 있으면 영창 가야지. 그래서 있을 때 잘하라고 안 그래? 옛말에. 아니, 지금 현재 65명 더 늘려? 어? 25명이 적어서 65명 더 늘린다? 아, 나 기가 차서 이게 세상에. 이게 어느 나라 법이야, 이게 어느 나라 법. 예? 죄를 지은 거를 많이 느껴서 하는 명인데, 아, 이왕 늘린 거 왜 65명을 늘립니까? 예? 한 1000명쯤 늘리지. 아주 인해장명을 치고 살지. 경호원들이 다 대신 죽으라고?
<clears throat> 아이고 참 살다 살다 별일을 다 보고 별꼴을 다 보고 어찌 사람 하나 잘못 뽑아가지고 나라가 개초반 되고 이 코로나 백신 못 구해가지고 백신 주사 못 맞고 그냥 연장하고 그 모더나 뭐 백신 놓는다고 하다가 모더나가 뭐 없어서 화이자로 바꿔서 저 백신 주사 놓겠다고 다시 연락 보내고, 오늘 아침에 내가 연락 드니까 내가 아는 사람도 모더나 백신 맞는다고 했는데 뭐 이달 며칠 날 뭐 놓는데 아예 화이자로 놓겠다 놓는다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이자도 괜찮다. 일단 주사 백신 놓는다면 맞으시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왜 지금 현재 이렇게 나라를 이렇게 어지럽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벌써 퇴임 후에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니까 신변보호하려고 65명을 증원해? 허 참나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나라를 위해서 개 망쳐놓고 다 망가뜨려놓고, 예? 나라는 엉망진창 대놓고 그래놓고 이제 퇴임 후 염려한다. 그 이북하고 그냥 꼼짝도 못하고 이북에 말 한마디 하면 그냥 나 죽었어 하고 그냥 깨갱대고 있는데, 아니 이북으로 넘어가지. 그냥 이북의 사람들이 그러면 아주 환대하고 그냥 보호해 줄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이제 한국에도 좀 예산도 좀 줄이고 국민 세금도 부담도 좀 적고 말이지. 그냥 넘어가 버리지 그냥. 맨날 이북 이북 오고 이북만 쳐다보고 있으니 아, 왜 이북으로 그냥 가지. 무슨 예? 경호실을 짓고 경호동 짓고 뭐 그 사저를 갖다가 고치고 짓고. 아니 도대체가 대통령이 되면 말이죠. 국민 세금 내는 걸 혈세로 내는 걸 생각해가지고 던지 필요 없는데 예산을 줄여서라도 줄여서 해서 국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게 대통령이지. 내가 대통령 된 건 돈이나 한번 실컷 써보고 내가 저기 대통령 임기 마치려고 그래서 대통령 됐는데 내가 쓸 것도 못 쓰냐? 뭐 그런 주의예요? 문통. 아니 그 청와대에는 그 박성민하고 그 저 25세 먹은 여자 대학생 갖다 놓은 거, 그 1급 비서관을 했다고 그렇게 말만 안 해도 그냥 못 들은 척하고 냅두고 있어. 예? 청와대 그 방역관이라고 또 하나 자리에 만들어가지고 기모란 씨 갖다가 그 거기다 앉혀놓고, 아니 방역관이 거기서 뭐 한 거 있어? 백신을 구하는데 도운 게 있어? 예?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가 숫자를 줄이는데 무슨 도운 거 있어서.
어? 이 더운 날 다른 사람들은 전기세가 아까워서 에어컨도 못 틀고 또 어느 데는 전기가 전력이 과부하 걸려가지고 전기가 떨어져가지고 에어컨을 못 돌리는 사람도 있고 이런데 청와대는 그냥 빵빵 에어컨 돌리면서 거기서 월급 딱딱 나오는 거 받고, 응? 1급에 대우가 얼마요? 그렇게 돈을 쓰는 데는 마구 쓰고 지금 그동안에 뭐 재난지원금이라 그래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돈을 쓰는 게 몇십 조요. 다 그건 나라 비다냐. 그냥 뭐 자기 주머니에 있는 거 막 갖다 뿌리듯이 써. 도대체가 이 나라 이 형편을 아는 건지 이 나라 대통령인지 딴 나라의 대통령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솔직히 바른 말 하자고요. 아니, 일본에서 그 가까운 일본 얼마나 가깝습니까? 제주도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일본 가는 일본에 올림픽 치르는데 세계 정상들이 오는데 거기 가서 외교하고 백신 좀 이렇게 얘기도 좀 부탁하고 그 외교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외국 가면 그냥 혼자만 그냥 의지 앉았거나 혼자 서서 그냥 뻣뻣이 그냥 사진이나 찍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모습 보면 한심하고 처량하기만 하더라고요. 처량하기만 해도. 아니, 능력 없고 자신 없고 뭐면 임기만 그냥 만료 때까지 채우려고 하지 말고, 예? 윤석열이도 그 임기 전에 그만뒀는데 내려와요, 내려와. 내려오면 그 나머지 사람들이 잘 할 거 아니요. 어? 자리만 차지하고 있지 말고 그 힘들고 그걸 능력 없고 할 일도 없으면 내려오라니까. 내려와. 빨리 내려. 어차피 응? 뭐 9개월 있을 때 그만두나 뭐 지금 그만두나 마찬가지인데 그 경호원들 65명 그렇게 많이 안 들여도 되니까 지금 내리면 국민들이 양해가 되고 이해 좀 해줄 거예요. 동정도 살 거라고. 그럼 내려오면 될 거 아니야. 내려와. 아이고 참말로 날씨도 더운데 왜 이렇게 열받게 만드는 일이 많은지 모르겠네. 아, 이거 정말 사람 하나 잘못 뽑아가지고 나라가 아주 개처반이 돼버렸는데 이거 참 정말 이거 걱정도 큰 걱정입니다. 이게 다 우리 국민들, 우리 서민들이 다 부담이고 다 서민들이 그 맡아서 할 일이지. 에? 아, 그 높은 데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뭐 국민들 이리가 어렵고 힘들고 있는 거 그거 신경 쓰고 그거에 대해서 해결책을 한다든가 그거 가지고 안타깝게 생각합니까?
아유, 참말로 딱하고도 딱하고 인간이 인간의 모습이 가지 않으면 어찌 인간이라고 볼 수 있는가. 나요, 나 말 막 합니다. 아, 잘못한 거 왜 못해? 자유민주국가에서 왜 못해? 응? 아예 뻥도 치고 거짓말 시키는 사람도 있구만. 예? 아, 뻥치잖아요. 뻥쳐. 2천만 분 모더나 백신 들어온다고 뭐 전화를 해서 뭐 이렇게 확인하고 뭐 했다고 그냥 그렇게 자랑하고 그러더니, 아니 여지껏 왜 안 들어와? 2분기에 들어온다고 해놓고 작년 9월 28일 날 그 회장하고 전화했잖아요. 근데 왜 2분기에 지난 적이 없어? 어디야? 언제예요 지금은? 2분기 지나서 3분기 지나가지고 이제 4분기로 들어가겠네. 아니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는 해명도 하나 없어. 그저 예? 국민들한테 욕먹고 말 들을 거 있는 건 그냥 모르세요야. 그냥 딱 그냥 입 다물고 눈 딱 감고 모르세요. 아이고 참말로 이렇게 될 나래 꼴이 될 줄 아는 이렇게 되라고 우리 국민들이 거다 표 찍었나? 그 찍은 사람들 책임 좀 져봐 아주 좀. 나 찍었는데 진짜 미안하게 생각한다 이런 말이라도 한번 해봐. 그런 말도 못하고 말이지. 모르지 또 찍은 사람들 나는 안 찍었어 뭐 이럴지 모르지. 이게 뭐 하는 꼴이야 이게 나라 꼴이야. 65명 경호원 더 늘리는 걸 갖다가 그걸 어떻게 국민한테 그걸 나타냅니까? 그것도 그냥 크게 터뜨리지도 못하고 그냥 쬐끄맣게 이거 정부에서 그 예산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정부에서 슬쩍 껴놓고 뭐 180석 가져 있는 여당 일당이 뭐 독주하는데 뭐는 결정 못 하겠어? 예? 뭐는 나라 팔아먹는다고 결정하는 게 다행이지. 오늘은 경원을 65명을 더 증원한다는 거에 대해서 내가 열받아서 이렇게 합니다. 아, 6.25 때 이 나라 정치하는 놈들을 잘못하고 이북에 있는 놈들이 공산당 놈들이 쳐들어와서 그때 6.25 때 7살 때 폭탄 뒤집어 쓰고 죽었다가 기적적으로 산 사람이요. 그래서 나 솔직히 무서운 것도 없어. 나 잘못한 거 있으면 막 얘기를 해요. 잘한 거 있으면 또 칭찬해주고 밀어주고 격려해주고 끌어주고 이렇게 하고 말이지. 여하튼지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 정신 차리고 각성하기 바랍니다. 남은 기간은 얼마 안 남았는데 그저 국민들은 어려운 거 생각해가지고 줄이고 줄이고 예산도 줄이고 줄이고, 이? 에어컨도 심호흡을 보여요. 아주 TV 카메라를 갖다 찍어놓고 우리는 이게 온도를 지금 여기 있는 걸 20도로 정도로 놓고 있다. 뭐 23도를 놓고 있다. 뭐 25도의 그 온도에 이렇게 있다. 그러든지 아니면 에어컨을 아예 끄라는 말을 못 하니까 끄라면 끄겠어? 그리고 65명 늘린다는 것도 65명 늘지 말고 있는 거 법적으로 주는 25명만 가지고 해요. 그렇게 무섭고 뭐하면 아 넘어가면 될 거 아니야. 거기서 보여줄 거 아니야. 그렇게 좋아하고 거기를 그렇게 치받아 떠받들었는데 아니 그 돈을 그냥 갖다 그냥 그렇게 없애는 것만 그냥 돈만 혈세만 없애는 것만 좋아하는지 그냥 모르겠어. 아 진짜 답답하네. 아니 그 개성 그 거기 그 한 뭐야 응? 남북한 그 연락사무소 주는 거 그 657억 700억 들었는데 전체 다 하면 뭐 1000억 된다고 그러더라고. 아 걔네들 그 폭파시켜버렸잖아. 남의 거 가지고. 그러면 그걸 받아오든지 다시 전후라고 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말도 못해 그러냐. 그러니까 국민 돈은 돈이나 나 마음대로 그냥 실컷 써보거나 임기 마치다. 그러려고 대통령 했지 뭐 내가 돈 아끼려고 대통령 했냐 그 뜻이요? 아이고 참말로 한심하다 내가. 아이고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오래 살아가지고 이런 꼴 저런 꼴 다 보는지 모르겠네. 아이고 열받아. 아유. 오늘은 열받는 이 방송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그나보다도 그래도 건강 지키셔서 오래오래 살아남으셔서 좋은 나라, 좋은 환경, 좋은 시대를 보셔야죠. 우리 힘내서 이 더위 코로나 이기시고 좋은 시대를 바라보는 그때까지 건강 지키시면서 우리 앞으로 달려 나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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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